안녕하세요. 1월 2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티브 맥베인은 진정한 승리는 행위가 아니라 자아의 죽음에 의해서 성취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2장 1절로 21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안식일의 주인, 참된 안식을 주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교회 생활을 힘들게 하는 것은 부담스러운 프로그램이나 사역 훈련이 아닙니다. 늘 참석해야 하는 예배도 아닙니다. 이러한 것들은 오히려 억지로라도 따라가다 보면 많은 영적 유익을 얻게 됩니다. 교회 생활을 힘들게 하는 것은 공동체의 미성숙함입니다. 미성숙한 교회 공동체의 특징은 좋지 않은 소문이나 거짓된 소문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재생산하는 플랫폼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모든 상황이 정리되고 나면 거짓 소문은 어디론가 묘히 사라져버리고 마음의 상처를 받은 피해자만 남게 됩니다. 상처를 주고 상처를 입혔지만 그 일에 대한 책임 의식을 갖지 않고 또 다른 거짓과 소문을 생산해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공동체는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피폐해지고 그 결과 공동체의 영적 수준은 낮아집니다. 그로 인해 상처받고 교회 공동체를 떠나는 사람도 생깁니다. 교회의 이러한 현상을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분노와 증오와 악의와 비방과 입에서 나오는 더러운 말을 제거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서로 거짓말도 하지 말라고 엄하게 권고합니다. 우리는 사탄이 거룩한 교회 공동체를 흙탕물로 만들기 위해 거짓말로 시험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자청한다는 잠언의 말씀을 하나님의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말이 성숙해야 인격과 신앙도 성숙해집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배가 고파 밀 이삭을 잘라먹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 왕의 명령을 수행한다는 이유로 안식일에 진설병을 먹고도 정죄당하지 않았던 사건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안식일에 제사장의 일을 행하고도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당하지 않았던 사례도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핵심은 단순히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안식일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 출애굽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것이 안식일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성육신에서 오신 분입니다. 따라서 성전보다 크신 예수님께 속한 제자들이 밀 이삭을 먹은 일은 다윗의 무리가 진설병을 먹은 것이 허용되었고 제사장 자신의 사역을 안식일에 행하는 것이 옳은 것만큼 아무 문제가 없는 행동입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예수님의 사역은 더더욱 안식일을 범하는 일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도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양을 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 원리를 사람에게 적용하면 양보다 더 귀한 사람을 구하는 것은 더욱 옳은 일입니다. 안식일에 허용된 제사장의 사역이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하도록 그의 백성을 정결하게 하는 사역이라면 메시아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하도록 그의 백성을 고치는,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안식일을 위한 일이지 안식일을 범하는 일이 아닙니다. 요한의 세례를 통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하늘의 목소리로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종의 사역을 수행하십니다. 다툼과 소란을 일으키는 군사적 혁명가가 아니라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 같은 연약한 백성을 돌보시고 죽기까지 고난받아 세상을 바로잡는 종의 사역을 묵묵히 이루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아름다운 창조를 파괴한 타락으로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참 자유와 회복을 주시는 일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자에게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과 관련된 많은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지키기는 매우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을 걷다가 시장에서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워 먹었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을 비난합니다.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규정을 어기고 일을 했다는 것인데 밀을 손으로 비빈 것을 타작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다윗과 성전 제사장들의 경우를 들어 하나님이 제사보다 자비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성전보다 더 큰 안식일의 주인이시기에 그분의 판단은 옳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것은 안식의 참된 의미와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외적인 의식의 참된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신앙생활에서 본래 정신을 잃어버린 채 외형만 남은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사람들은 자신이 한 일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치신 후에도 드러나고 높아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이사야의 글에 나오는 하나님의 종 예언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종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며 그분의 영을 부어 모든 이방 나라의 공의를 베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그 종은 소리를 지르거나 소란스럽지 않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긍휼과 평화의 방식으로 곤고한 자들을 돌아보아 마침내 하나님의 공의가 승리하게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성취된 이 예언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택한 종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떠한가요? 예수님의 모습에 드러난 겸손, 순종, 긍휼을 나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나요? 고대 근동에서는 갈대로 피리를 만들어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꺾이고 휘어진 갈대로는 피리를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생각하는 갈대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아무 쓸모없는 상한 갈대입니다. 기름을 부어도 타지 않는 꺼져가는 심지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꺾이고 다 타버린 소망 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만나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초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율법에 매여 고통 속에 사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을 초대하여 쉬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 말씀으로 가르치시며 밀밭과 회당에서 그 말씀들을 증명해 보여주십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이 안내하는 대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서 참 안식을 경험하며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쉽고 편하고 익숙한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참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영화롭게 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더욱 깊은 영적 교제를 경험하고 우리 영혼에 부어주시는 새로운 힘을 공급받을 때 영혼의 만족과 더불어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담고 배우며 실천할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게 되고 선을 행하는 착한 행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모든 소망의 가족들이 그렇게 살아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편견을 신념으로 고집하며 다른 사람들을 정죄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는 겸손과 순종을, 사람에게는 긍휼과 자비를 잃지 않으셨던 주님 모습을 선명히 새기길 원합니다. 늘 사랑에 집중하셨던 주님 뜻을 좇아 하나님을 높이고 사람을 살리는 저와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